업데이트 정보, 몬헌 콜라보, 콜라보 아주 고급스러운 발음이구먼. 자, 동반자 가루크가 등장. 이번 업데이트로 가루크가 동료몬이 되어 등장. 여기서만 입수할 수 있는 동반자 가루크의 알을 손에 넣을 기회가, 다른 라이더와 공동 탐색 퀘스트에 도전해 가루크와 동료몬이 되자. 상위 퀘스트에서는 여섯 가, 여섯 속성의 가루크 알과 만날 기회도 있답니다. 모든 가루크와 인연을 맺어 새로운 모험을 떠나자. 오, 여섯 가지 속성 가루크. 이번에 새로 나온 퀘스트 뼈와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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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뭐랑 교환해준지 모르겠네. 가루크 티켓. 자, 라이더님 최근 발견된 가루크 둥지를 알고 계시나요? 용골 플러스를 가지고 한번 가볼까 싶네요. 정말 귀중한 이거랑 교환해줄 수 있을까요? 부탁드려요. 라고 합니다. 이거 뭐 진행 방식이 어떻게 되는 거지? 가루크 제가 멀티를 안 해봐가지고 아직 이제 막 엔딩 봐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방법 좀 아시는 분 계실까요? 오, 있다. 가루크 티켓. 아, 병뚜껑으로 일단 가루크를 가야 되네. 어, 아, 백 개, 백 개 주면 살 수 있구나. 저랑 한 번씩 하시죠. 와, 나 병왕관이 없어가지고 이거. 아이고, 금이면 좀. 오, 가루크다. 오, 찾았어, 찾았어. 자, 가루크 알입니다. 불속성인가봐요. 용인가? 아씨, 그냥 이, 이대로 만족할까요? 어쩔 수 없다. 짠. <laughs> 어, 썸네일 나왔다. 많은 시청자분들 도움으로 이렇게 지금 가루크 알 열두 개 모아봤습니다. 아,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이게 에스알 티켓이 모자랐는데 어, 여러분들이 티켓을 가져와 주셔가지고 빠르게 열두 개를 모을 수 있었습니다. 네, 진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금 알이 열두 개 있어요. 속성별로 있는데 기본적으로 진한 파란색 있죠? 이 진한 파란색이 기본 무속 가루크고요. 덜 빨간색은 불속이고, 완전 진하게 빨간 거는 용속이고, 초록색은 이제 번개고, 이제 민트색이 가까운 색이죠. 옥색. 어, 옥색은 얼음이고요. 왼쪽에 있는, 왼쪽 아래에 있는 이, 이 하늘색은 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가루크 알이 있고, 가루크 알들마다 전부 다 속성이 있고, 그리고 생김새와 외형이 다 달라요. 속성마다 다릅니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또 뽑는 재미도 있고 보는 재미도 있고, 어, 그래서 여러모로 이번에 가루크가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십이 가차 갑니다.
아주 예뻐. 자, 첫 번째 가루크입니다. 자, 무속 가루크. 어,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와. 자, 무지개 가루크입니다. 자, 보면은 상태 이상 강화 L, 무속 강화 L, 영혼의 인연 L, 라지로 이렇게 다 나왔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 자, 이게, 이게 아마 불속 가루크. 야, 딱 봐도 성깔이 불 같아 보이죠? 이렇게 외형이 조금씩 다릅니다. 눈매가 다르죠? 이렇게 불속입니다. 불속은 자가회복이 있고요. 불속성 공격 강화가 있고 케이오술이 있어. 그래서 저는 이 불 가루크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자가회복이 일단 기본적으로 거의 나와요. 안 나오는 경우가 흔, 흔하지 않고 오히려 불속성 강화도 있고 되게 좋아. 자, 그리고 다음이 자, 용속 가루크. 용속 가루크는 눈이 하나, 하나 이렇게 좀 없어요. 이렇게 애꾸입니다. 멋있죠? 딱 용속은 이런 느낌이에요. 자, 여기는 용속 강화랑 오, 오, 맞짱 울트라. 오, 좀 진한 빨간색입니다. 가루크알은 저기 가루크 티켓 이용한 멀티로 이용할 수 있어요. 탐색으로. 오, 좋은데 울트라 하나 먹었습니다. 다음 이게 또 불이죠. 네, 불. 오, 이번에도 L. 자, 이게 번개입니다. 가루크 번개. 아, 얘가 되게 찌릿찌릿해 보이죠, 외형이. 자, 얘는 추격 강화랑 번개 속성 강화랑 내마비 이렇게 있네요. 번개 강화랑 추격 강화가 있어가지고 상태 이상 세팅할 때 좋아 보입니다. 어차피 일단 번개면은 보통 마비를 달고 가기 때문에 나쁘지 않죠. 한 마리 더. 오, 공격, 무속 공격 두 개 붙었다. 내마비 울트라. 나머지는 뭐 똑같고. 오, 무지개 유전자가 있었네요, 방금 가루크는. 아싸, 이득. 자, 이게 바로 물가루크입니다. 물가루크. 되게 순딩순딩해 보이죠? 눈매가. <laughs> 딱 달라. 딱 보면 달라. 오, 이번에도 무지개다. 빙고까지 있네. 물속성 공격 강화에 가속의 댄서까지 붙어있네요. 근데 제가 댄서는 이번에 좋은지 잘 모르겠어, 아직. 이게 풀피 유지가 되게 쉽지가 않으니까 자가회복이랑 같이 써야 될까 싶긴 한데, 그죠? 저는 뭐 그렇습니다. 무지개가 있다는 거 아주 중요하죠. 자, 이번에도 용속입니다. 야, 무지개 또 붙었어. 야, 너무 잘 붙는데? 감사합니다. 자, 맞짱 울트라의 용속성 강화 L. 야, 좋아, 좋아, 좋아. 용, 용가루크도 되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대로 써도. 오, 나쁘지 않아요.
자, 이번에 또 용속 가루크. 오, 맞짱 울트라에 또 떴습니다. 용속 강화. 아주 좋아. 다음 우속. 우속 빙고 두 개 먹고 들어가네요. 야, 좋아 좋아. 상태 이상 강화에 나머지 엘엘 좋습니다. 어, 너무 잘 뜨는데? 이번에 가루크가 성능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진짜로. 개장수 쌉 가능합니다. 아, 자가회복 울트라 떴다. 아싸. 이게 지금 자가회복 U가 제가 지금 두 개인가 세 개 있어요. 그러면은 하나한테 몰빵할 수 있어. 어, 하나한테 몰빵 해줄 수 있어. 풀강 할 수 있습니다. 케이오 울트라까지 아주 좋아요. 자, 이게 마지막입니다. 얼음 가루크. 얼음 가루크는 실눈캐예요. <laughs> 눈 뜨는 순간 용들 다 죽을 것 같죠? 실눈캐입니다. 아주 귀여워요. 실눈캐는 강하다. 자, 근성과 얼속강에 내 스킬 봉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 진짜 이번에 너무 잘 뽑았는데? 어, 너무 좋은 거 뽑았어요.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또 이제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릴게요. 가루크의 능력은 어, 라이드 액션은 점프랑 넝굴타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어, 보통 이제 스토리 밀 때 진오거랑 뭐 티가렉스 이런 친구들을 한번 넣으면은 빼기가 애매해져요. 왜냐면은 진오거가 점프가 있고 티가렉스가 돌진이랑 넝굴이 있어가지고 넝굴타기가 있어가지고 좀 애매한데 가루크가 그 두 개를 다 해결해줍니다. 그래서 상위에서 먹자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러지 마시고 하위 밀고 계시는 분들도 스토리 밀고 계시는 분들 스토리 밀고 계시는 분들도 람포스로 계속 점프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루크 하나 드셔가지고 가루크를 들고 다니시는 걸 적극 추천드려요. 얘 하나 있으면은 자리가 두 개가 나. 그래서 너무 좋거든요. 웬만하면은 가루크를 먹어서 사용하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자리가 두 개 확보되는 거니까 나쁘지 않죠. 그리고 기본, 기본 이속도 빨라요. 그래서 나쁘지가 않습니다. 가루크 좀 타고 다녀볼까? <laughs> 귀여워. 야, 가루크 세 마리나 업고 다니네? 라이즈 가루크도 조금 우리 강하게 키워야 될 것 같아. 어? 세 마리나 업을 수 있는데 지금 나만 업고 있는 거 아니야. 오. 야, 이거 세 명을 이렇게 업고 다니네요. 허리, 허리 나가겠다.